Oh my God! 와, 벌써부터 여름이 찾아왔네요. 왜 이렇게 더운 거예요? 아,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아이스 아메리카노 커피를 마시려고 드립백을 개봉을 했는데 구멍이 나 있는 거예요. 하, 바닥에 다 쏟았습니다. 그래도 한 절반 정도 남아가지고요. 지금 커피 내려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원래 세로형으로 되어 있는 건데 옆구리가 터져서요. 지금 가로형으로 제가 다시 만들었습니다. <laughs> 날개가 좀 이상하죠? 원두 로스팅해서 직접 보내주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걸 항상 제가 핸드밀로 갈아서 마시는데요. 아, 너무 더워요. 그렇다고 아직 여름도 안 됐는데 에어컨을 틀기도 좀 그렇고요. 어, 그래서 오늘은 그냥 드립백으로 마셔보려고 합니다. 역시 아메리카노는 아이스, 커피는 드립백이 최고인 것 같아요. 삼 년 동안 핸드밀로 갈아서 마셨는데 드립백은 진짜 신세계입니다. 아, 최고예요, 최고. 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십니까? 어, 집은 너무 덥고 그렇다고 또 밖에 나가면 돈을 많이 쓰게 되고 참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신 분들이 많을 건데요. 어, 저 같은 경우는 어제 토요일 날 하루 종일 새벽부터 자정까지 양파와 마늘을 이용해서 장아찌를 담궜습니다.
이거 뜯어줘.
예. 시골에서 아버지께서 농사를 짓고 계셔가지고요. 그 보내주셨는데 한 박스를 보내신 거예요. 하, 그래가지고 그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 고민하다가 아, 장아찌를 만들면 음, 일 년 내내 먹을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만든 영상은 뭐 다음 주에 아마 업데이트 할 것 같아요. 엄마와 아윤이는 지금 자고 있고요. 채윤이하고 둘이서 종이 접기, 아니 종이 자르기를 하고 있습니다. 색종이 자르기요. 자, 이제 커피가 거의 완성되어 가고 있네요. 아, 이런 더운 날에는 진짜 아이스 아메리카노만큼 좋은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채윤이가 좋아하는 사랑의 배터리 나와. 사랑의 배터리 나나나나. 당신 없이 못 살아, 나는 정말 못 살아. 당신이 짱이랍니다.
채윤아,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뻐요? 응? 누구 닮아서 이렇게 예뻐요?
엄마.
엄마! 거짓말!
아, 진짜.
<laughs> 아빠? <laughs> 이리 와! 이놈.
당신은 너의 배터리.
처음부터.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정말 못 살아. 당신이 짱이란.
당신은 너의, 당신은 너의 배터리.
어? 어, 당신은 나의 짱이. 나를 사랑으로 채워줘요. 사랑의 배터리가 다 됐나봐요. 당신 없이 못 살아. 아... 커피 향 맡아봐. 자, 향 맡아봐.
이 더러운 냄새.
Oh no!